안녕하세요. 아코걸즈의 대모 아코맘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구구데이, 아코걸즈와 함께하는 첫 방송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자, 요즘 취미생활로 가죽공예에 관심 많으시죠?
가죽공예 되게 좋아해서 알아봤는데요. 학생이라 그런지 수강료가 너무 부담스러워요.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퇴근하고 가자니 너무 시간이 늦은 것 같고 어, 주말에 가자니 집에서 쉬고 싶더라고요. 어, 가죽 공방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가죽공예 어렵지 않아요? 저는 손재주가 없어서 자신이 없어요.
남자들도 가죽공예를 하는지 궁금했었거든요.
네.
제가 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어, 만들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너무 바쁜데 이제 공방에 와서 작업하고 있으면 집 생각도 하나도 안 들고 어, 그 시간만큼이 온전히 제 세상 같아요.
네. 취미생활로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하고 힘들 때 가죽공예 시작했는데 어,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어요. 다 가죽공예 덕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독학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학으로 공부하시다 보니까 어떠세요? 한계에 부딪히게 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코걸즈와 함께 공방에 가지 않아도 공방에서 배우는 것처럼 기초부터 차근차근 한번 배워보실게요. 자, 그럼 아코걸즈와 함께 레고!